네, 지금은 한 주간의 모터사이클 이슈를 체크해보는 주간 이슈 시간입니다. 주간 이슈를, 주간 이슈를 브리핑해줄 조석희 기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조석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빠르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시월 마지막 주 이슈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벌써 시월 마지막 주가 되었는데 시월 넷째 주 마지막 주 이슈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시월 넷째 주 이슈고요. 첫 번째 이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혼다 코리아가 지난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사 일 동안 고객 초청 행사 혼다 모터사이클 홈커밍 쿠마모토 이공이삼을 성황리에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혼다 모터사이클 홈커밍 쿠마모토는 혼다 모터사이클의 주력 생산, 생산 공장인 쿠마모토 제작소에 고객을 초청하여 감사함을 전달하고 고객과의 유대감을 쌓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일시 중단되었다가 올해 재개되었다고 합니다. 일본 국내 소비자는 물론 한국과 대만 등 해외 고객들이 참가하면서 글로벌 이벤트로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삼십여 명 규모로 참가했다고 합니다.
네, 세부적으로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습니까?
우선 쿠마모토 모터사이클 공장 견학이 있었다고 하고요. 행사장에는 역사적인 명차 전시, 트라이얼 시범주행, 테스트 트랙에서 시승 행사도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틀에 걸친 바이크 투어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가을 시즌에 아소, 베푸, 후쿠오카 일대 바이크 투어를 진행하면서 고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다고 합니다. 한 참가자에 따르면은 혼다 공장을 방문해서 홈커밍이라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하고, 또 투어 같은 경우에는 날씨도 좋고 코스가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또 내년에도 진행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까 올해 놓치신 분들은 내년을 기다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아무래도 혼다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도 이거 그 참가비가 일단 굉장히 경, 그 좋았고 이백만 원 정도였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네네. 네네. 네. 뭐 바이크 투어랑 뭐 호텔 숙박이랑 이게 다 포함된 금액인 거 보니까 네, 훨씬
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혼다 본사 차원에서 지원도 많이 있어서 그 가격이 가능했다고 하는데, 혼다 오너 고객분들은 내년에 꼭 한번 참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내년에, 네, 내년에 가고 싶습니다. 아, 다음 소식 알려주십시오.
네. 네. 두카티 코리아는 지난 시월 이십일 영암 케이아이씨 서킷에서 이공이삼 두카티 코리아 피피컵 트랙데이를 진행했습니다. 두카티 코리아는 적극적으로 트랙 익스피리언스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브랜드 단독의 트랙 데이부터 one make race인 피피컵, 두카티 글로벌 표준에 따른 트랙 아카데미인 디알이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진행된 트랙 데이는 올해 네 번째 행사였고 지난 사월에 진행되었던 트랙 데이와 마찬가지로 단독 트랙 데이로 진행이 되었고요. 두카티 one make race인 피피컵도 함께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의 배기량 출력 등에 따라서 red, green, white 세 개 클래스로 구분되었던 것에서 이제 총 두 개 클래스, 다섯 개 라인업으로 세분화해서 클래스를 구성하고 각 라인업에 대해서 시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난 주말 행사를 마지막으로 두카티 코리아의 이공이삼 트랙 이벤트는 모두 종료되었고 이제 두카티 코리아는 이천이십사 년에 트랙 이벤트 구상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지난 구월에 진행되었던 디알이에 대한 반응이 좋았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지난 구월 육일에 진행되었던 디알이 로드 아카데미 트랙 데이의 경우에는 디알이 로드 아카데미와 트랙 데이를 결합한 형태로 라이딩의 기초부터 트랙 입문까지 이어지는 커리큘럼으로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두카티 본사 차원의 글로벌 디알이 instructor license를 확-, 획득한 일곱 명의 디알이 공식 인스트럭터를 통해서 교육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이윤민, 노정길, 김승호, 박보람 등 국내 인스트럭터뿐 아니라 아시아 퍼시픽 총괄 인스트럭터인 카를로스 세라노가 함께하고 보다 치밀한 교육이 진행되어서 고객 반응이 좋았다고 합니다.
음.
저도 현장을 당시에 방문을 했었는데 당시 현장에서 교육이 그 케이아이씨 서킷의 그 풀 트랙부터 그 센터나 팀 빌딩까지 그 인프라를 다 활용하면서 진행이 됐었거든요.
네. 아하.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 프리미엄 브랜드인 두카티의 그 포지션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고, 어, 제가 그 두카티의 고객이라면은 굉장히 만족하지 않을까.
음.
또 어떤 다른 경쟁 모델, 경쟁 브랜드들의 어떤 트랙 이벤트나 혹은 전무한 것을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만족할 만한 프로그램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같은 포인트로 두카티 코리아가 그동안 해왔던 트랙 이벤트, 트랙 익스피리언스 같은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는데 좀 앞으로도 좀 지속적으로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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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직 내년도에 대한 계획이 아무것도 정해진 건 없는데 이 디알이에 대해서 그 기자들이나 뭐 고객 그리고 그 이번에 참가했던 카를로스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다고 해요.
음. 네. 네.
그래서 내년에 아마 이 부분이 조금 더 강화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음. 강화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소식은 이탈리아의 프리미엄 모터사이클 브랜드 비모타의 첫 전문 매장 오픈 소식입니다. 비모타는 가와사키의 공식 수입원인 대저, 대전 기계공업을 통해서 국내 공식 수입이 되고 라이트바겐이 총판을 맡아서 국내에 전개되고 있는데요.
네.
지난 시월 십삼일 오픈한 라이트바겐 강남 플래그십 스토어에 비모타 전용 테마존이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비모타 라이트바겐 강남은 서울시 강남구 밤고개로 이오사에 위치하고 있는데 라이트바겐 강남점 홈페이지나 유전 예약을 통해서 케이비포 시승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케이비포 시승도 가능을 하다라고 하고, 아, 그렇다면 비모타의 케이비포는 어떤 모델입니까?
네네. 네, 이 비모타 케이비포 시승기가 모토이슈 채널에도 올라가 있는데 비모타의 바이크들은 일단 엔진 제작사의 이니셜과 비모타의 B를 더해서 이름을 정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그 뒤에 순, 숫자는 이제 출시 순서에 따른 숫자인데, 그러니까 케이비포는 가와사키의 엔진을 사용한 그 비모타의 네 번째 바이크인 겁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 케이비포의 디자인 콘셉트는 vintage inspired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의 모터사이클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성능이나 구성, 장비, 어떤 전자장비들을 고려하면, 어, 네오레트로 콘셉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가와사키의 천사십삼 씨씨 직렬 사기통 엔진을 얹고 있는데 최고 출력은 백사십이 마력이고 최대 토크는 백십일 뉴턴미터입니다.
음. 네.
국내 출시 가격은 오천오백만 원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 수제작으로 제작되는 바이크인 만큼 어떤 그 가격적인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트바겐 강남점 한번 방문해서 시승도 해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하. 네. 케이비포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일단 저는 처음에는 아, 이거 디자인만 이렇게 멋있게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비모타 같은 경우에는 뭔가 그 소장용으로 많이 구입하신다고 하는데 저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단 타는 재미가 굉장하다.
어. 맞아요. 음.
그리고 그 비모타에서 굉장히 설계를 많이 해놨거든요.
음.
그 어떤 공기역학적인 부분, 그런 것들이 실제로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경험 한번 그 시승이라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 아니 근데 이게 이 정도 모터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시승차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시승차를 운영한다는 게 조금 놀라웠고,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조금 비모타에선 싫어하시겠지만 구입하지 않으시더라도 가서 시승이라도 해보시는 게,
네. <laughs> 어, 네. 궁금하시면, 어, 그러면은 모토이슈 보고 왔다고 얘기하면 되겠다.
아, 그러면 더 좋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인디언 모터사이클 코리아는 제이더블유 동대문 메리어트 스퀘어에서 가을을 맞아 개최한 와인 축제 와인 앤 버스커의 쇼케이스를 지난 시월 구일에 마무리했다고 전했습니다. 와인 앤 버스커는 서울을 대표하는 흥인지문이 보이는 야외 가든에서 펼쳐지는 와인 페스티벌로 일반 시중에서 볼 수 없는 와인을 무제한으로 시음할 수 있음과 동시에 호텔에서 조리한 special pairing food 등을 먹으며 유명 가수들의 공연을 보는 그런 이벤트로 구 년 동안 지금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동대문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는 대표적인 축제인데요.
네.
이번 와인 앤 버스커를 더욱더 특별하고 이색적이게 만들었던 것은 인디언 모터사이클에서 이 라이더의 아지트와 같은 컨셉으로 그 모델을 전시를 하고 행사장을 꾸렸다는 점입니다.
어, 네.
이번에는 그 와인을 연상하게 하는 강렬한 붉은색을 입힌 레드 컬러의 스카우트 바버와 함께 기존 치프 시리즈에서 그 어떤 스포츠성을 많이 강조해서 출시한 스포츠 치프를 함께 전시를 했다고 하고요. 이번 쇼케이스에서는 바이크 기념사진 촬영뿐만 아니라 배기음을 직접 들어볼 수 있는 이벤트를 마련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모터사이클 라이더가 아닌 참가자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는 후문입니다.
아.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이벤트가 아무래도 오래 진행되어서 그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쪽에서도 반응이 좋았다고 해서 뭐 내년에도 한번 뭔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그래요? 음. 음.
제 개인적인 기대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올해 참가를 못해서.
네. 어, 그래요.
네.
다음, 다음에 그냥 저기 버스 타고 가서, 아, 동대문이니까 사 호선 타고 가면 되겠다.
네. 아, 그렇죠. 뭐.
사 호선 타고 가갖고서는 또 이제 와인도 많이 마시고.
네. 아, 동대문에 또 지하철이 많습니다.
네.
사 호선도 있고 오 호선도 있고, 네.
아, 예. 아, 아, 예, 예.
또 뭐 하나 더 있는데 이 호선인가?
맞습니다.
이 호선입니다.
어, 아, 그래요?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내년도 소식도 한번 기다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인디언 모터사이클이 최근에 백화점이랑도 이렇게 그 쇼케이스 행사 같은 것도 하고 활발하게 또 외부 일반 대상의 행사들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그 저번에 인디언 모터사이클 관-, 관계자분이랑 아무래도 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 작년인가 올해 초인가 한번 시작한 다음부터 많은 분들이 그 많은 그 백화점이나 이런 쪽에서 문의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음.
그 때문에 추후에 또 더 확장적인 이벤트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월의 마지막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네.
조석희 기자, 다음에도 더 다양한 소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